너무 페인이잖아. 뭐 먹을 거야? 일단 얘만 아니면 다 좋아. 나 맛살 싫어해.
난
어떻게 먹을래?
저 잘게요.
잘자.
이어폰 켜도 되죠?
너가 잠들면 꺼주면 되는 거야?
엄마 근데 사춘범이 뭐야?
설정 아니야 이거?
맞아.
트리마 도착했어.
아, 지금 아니야.
아직 아니야?
나 이거 사춘범 못 따라하니까 스킨을 바꿨대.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어 눈을 못 뜨겠다. 어때?
아주 괜찮아요?
술 마시고 싶어.
하트.
맛있는데? 아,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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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뽀삐 뽀삐
강아지 귀여워서 어떡해. 그거 네가 왔다 갔다 한 거야? 내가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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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야, 안 끼고 싶은데요, 벌써?
아 뭐래. 다은아 일로 와봐.
네.
이거.
그게 뭔데?
아 뭐래. 내 잔머리.
어? 너 잔머리?
제가 이게 빨대라고 <laughs> 말을 했는데 안 믿어요.
내가 너보단 이런 걸 많이 마셔봤을 것 같거든, 아무래도.
나 호텔 관광 경영학과 나왔어.
근데 이렇게 마신다고? 잘못 나온 것 같은데, 아무래도.
어?
자, 여러분들. 이게 누가 봐도 시나몬 스틱이죠? 근데 자꾸 이걸 빨아먹으려고 하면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먹어도 돼요. <laughs> 장난이었어요. 시나몬으로 안 먹는 거 알고 있거든요.
야, 이, 이 각도는 솔직히 누가 출연하고 싶냐?
카메라를 그럼 사줘.
어? 고프로 사줘, 고프로. 네가 전문적으로 유튜브 한다고 하면 생일날 사줄게.
고프로를?
응, 얼만데?
들으셨죠?
얼만데? 얼만데?
어, 이거 내가 말한 노래야. 음, 내가 신청한 곡이 LP로 있었다니. 이거 너무 좋아. 이 노래 듣고 말해.
진짜 대박. 너무 좋아.
이제 들어봐.
와, 대박. 저 표정은 뭐야?
어때?
싫어. 관심 없. 어, 마이크 같은데? 아니야, 너 그렇게 잡으면 안 되고, 손 놔봐.
노래 너무 좋지 않아? 좋아. 나 이 시대 감성이 너무 좋아. 물론 내가 겪어보지 않은 시대긴 하지만
공감해줘야 돼?
우리 학교에서 촬영했잖아.
응.
너 어남류였어?
신경 안 써.
어남택이었어?
난 나.
아니, 뭘 너야.
딱히 바라지 않았어. 지 인생이기 때문에.
대화가 안 통해요.
이거 먹어봐.
아씨, 그거 아니야? 오미자.
음, 그런 것 같아.
오미자 이렇게 커, 원래?
우리 이모 이름 미잔데.
어쩌라고? <laughs> 너무 뜬금없었어, 방금. 오미자에서 <laughs> 너무 당황스러워. 저희 호텔 view예요.
웨이팅이 너무 심했어요.
어, 너무 띵띵 부었는데?
나도.
각도가 맞아? 할까 말까? 라고? 근데 뭔가 느낌이
아, 너무 추워요.
그대의 눈동자에 Cheers!
너무 추워.
성냥팔이 소녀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따뜻해.
너무 추워서.
아 따뜻해. 소원을 들어주세요. 저는 돈 많은 백수 꿈이랍니다. 왜, 꼭, 왜 자꾸 눈치 보게 할 거야?
눈치 보지 당당하게 줏대 있게 해요.
그거 내 브이로그잖아. 야. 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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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같이 가! 야, 나, 나 정말. 나 다 썼어.